경상북도 새마을부녀회는 십사일 구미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광장에서 새마을부녀회원 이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도 사랑의 김장담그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랑의 김장담그기 봉사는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정성껏 담근 김치를 전달하는 새마을부녀회 주관 사업입니다. 김장담그기 도 단위 행사에는 경상북도 새마을부녀회 및 시군 새마을부녀회원 이백여 명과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한 도의회 의원들이 참석해 김장호 구미시장, 구자근 국회의원, 김영식 국회의원이 참석해 김장을 함께하며 화합과 봉사 정신을 다졌습니다. 이날 담근 이천여 포기의 김치는 사랑의 집, 지역아동센터, 장애인복지관 등 열여섯 개 복지시설에 전달됩니다. 한편 스물두 개 시군 새마을부녀회에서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총 육천오백삼십여 명이 참여해 칠만 포기를 목표로 김장담그기 사업을 추진합니다. 김장김치는 저소득 홀몸 어르신, 장애인, 소년소녀가장 등 지역사회 소외계층 일만 이천 가구와 복지시설 등에 전달될 계획입니다. 한편 새마을부녀회는 평소에도 사랑의 연탄 보내기, 사랑의 집 고쳐주기, 어려운 이웃 반찬 나눔, 이동목욕 및 빨래봉사, 생일상 차려드리기 등 공동체 의식과 도덕성 회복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